그 모든 변화는 생각이 아닌 한 걸음에서 시작이 된다. 이십오 년 칠월 이십일일 월요일. 계획은 세웠는데 행동하기가 어렵다면? 우리는 매일 계획을 세우지만 막상 행동으로 옮기려면 여러 가지 장애 때문에 못하는 경우가 많다. 의지가 약해서라기보단 외부 요인, 슬럼프, 우울감, 두려움, 자신감 부족 등 다양한 요인이 행동을 가로막는다. 심리적인 상태, 외부 요인, 내면의 저항을 이겨내는 것도 전략이 필요하다. 이럴 때 도움이 되는 나만의 방법이 몇 가지 있다. 작은 실천을 만들어내는 방법이다. 첫 번째는 약속을 정하는 것이다. 누군가와의 약속은 책임감을 부여하고 그 책임은 행동을 이끌어낸다. 싫어도 약속이 있으니까 움직여야만 한다. 두 번째는 생각하지 않고 그냥 해보는 것이다. 머릿속에 떠오르는 수많은 생각들을 잠시 놓고 작은 것부터 그냥 시작하는 것. 그것만으로도 흐름이 바뀌기 시작한다. 세 번째는 작은 성공으로 자신감을 회복하는 것이다. 아주 작은 계획이라도 행동으로 옮기고 나면 성취감이 생기게 되고 그 성취는 자신감으로 이어진다. 마지막으로 나만의 규칙과 루틴을 만드는 것도 좋다. 매일 같은 시간에 계획한 것을 행동으로 옮기는 습관을 만들면 행동을 지속시키는 강한 힘이 생긴다. 계획을 실천으로 옮긴다는 것은 결국 의지가 아니라 설계다. 강제성이 있는 약속, 생각을 끊는 작은 행동, 작은 성공의 반복, 그리고 나만의 규칙. 이러한 전략들이 나를 계획하는 사람이 아닌 실행하는 사람으로 만들어준다. 그 모든 변화는 생각이 아닌 한 걸음에서 시작이 된다.